제 석사 학위 논문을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주제는 LAN 모뎀용 고속 FFT, IFFT 프로세서 설계입니다. 서론을 말씀드리고 파이프라인 FFT, 제가 고안한 FFT, IFFT 프로세서를 어떻게 구조로 가져갔는지, 그리고 기능 검증 및 성능 평가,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론입니다. 에프에프티의 응용 분야는 오에프디엠에 쓰이는데, 오에프디엠은 송신기에서 수신기로 신호를 전파할 때 이렇게 direct로 갈 수가 있지만 이 건물에 반사대가 갈 수, 반사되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도달 시간이 편차가 있기 때문에 도달 시간에 편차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출, 출력해서 이제 신호를 수신을 하는데 오류가 생깁니다. 에러가 발생하죠. 그래서 이 주기를 길게 가져가서 편차가 있더라도 이 신호를 확실히 구분하는데 씁니다. 그 주기를 길게 가져가면 이제 속도가 느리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신호를 다 합해서 보냅니다. Modulation, 이제 송신기에서 modulation 할 때 아이에프에프티로 이제 앞에 serial to parallel로 변환을 해서 아이에프에프티를 해서 이것을 다 더합니다. 그럼 이 신호를 더, 더한 신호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이제 exponential 곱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보내고 이제 받을 때 에프에프티로 에프에프티로 받아서 그것을 parallel to serial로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신호를 다 더해서 한, 한 번에 보내는데 대신에 그만큼 주기를 길게 가져가자. 그렇게 해서 높은 비트의 오류를 해결했습니다.
IEEE 팔공이 점 일일엔의 standard인데 속도는 사, 사십 메가 sample per sec, 이십 메가 sample per sec가 되고 육십사 포인트 백이십팔 포인트 에프에프티입니다. 그리고 입력 word 길이는 십 비트에서 십이 비트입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 채택한 것은 십 비트이고 육십사 포인트에서 오백십이 포인트 에프에프티입니다. 그리고 처리량은 약 구백삼십일 메가 sample per sec입니다. 그럼 이제 파이프라인 FFT 프로세스 구조를 보겠습니다. FFT 프로세스 구조는 array FFT, 그리고 메모리 기반 FFT, 그리고 파이프라인 F, 구조의 에프에프티가 있습니다. 여기서 파이프라인 구조의 에프에프티는 실시간 처리가 가능하고 높은 성능을 가져서 제 논문에 제 논문의 이제 응용 분야에 적합해서 파이프라인 구조 에프에프티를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지연 소자 구현 방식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delay feedback과 delay commutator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활용면에서 이제 delay commutator보다 delay feedback이 좋아, 좋아서 delay feedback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radix에 따른 분류입니다. Radix 투는 간단한 나비 연산기 구조를 가지나 곱셈 복잡도가 큽니다. Radix 포는 곱셈 복잡도가 작으나 나비 구조, 그러니까 butterfly 구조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radix 이의 승수는 이제 곱셈 복잡도는 작고 나비 구조, 나비 연산기 구조가 이제 간단해서 radix 이의 K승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표가 있는데 곱셈 연산 복잡도를 보면 radix 이의 사승 single delay feedback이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radix 이의 사승의 single delay feedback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안한 이제 FFT, IFFT 프로세서를 설계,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twiddle factor가 있는데 이 twiddle factor는 이의 마이너스 j n분의 이 파이 nk 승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decomposition 했는데 이제 엔투가 영에서 삼십일까지 가면 그 다음 엔원이 일이 되고 그럼 삼십이가 되죠. 거기서 영에서 삼십이를 돼서 다시 육십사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 그리고 이것을 분해를 했는데 이것을 곱하면 삼십이에 엔원 케이원 더하기 엔투 케이원 더하기 오백십이 엔원 케이투 더하기 십육 엔투 케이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이에 엔원 케이원을 여기 대입을 하면 이 n은 오백십이이고 이 삼십이와 나누어지죠. 그래서 오백십이 분의 삼십이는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십육 더블유 엔원 케이원으로 decomposition 했고 엔투 케이원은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오백십이 엔원 케이투는 이제 이 파이의 정수배가 되죠. 오백십이가 약분되면서 이게 정수니까 이 파이 정수배에 대해서 항상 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는 오백십이 분의 십육이 돼서 삼십이 엔투 케이투가 됩니다. 이렇게 decomposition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가변 길이로 이제 한 하드웨어에 이제 그러니까 육십사 포인트 FFT 구현해야 되고 백이십팔 포인트 에프에프티를 구현해야 되고 그리고 이백오십육 에프에프티를 구현해야 되고 오백십이 포인트를, 포인트를 구현해야 됩니다. 이렇게 구현해서 이것을 몫으로 이렇게 빼야 되는데 이러면 면적이 굉장히 커집니다. 오백십이 포인트를 구현해서 이 스테이지를 나눠서 이쪽으로 바이패스를 하지 이렇게 바이패스를 하지 해서 면적을 대폭 줄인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정의를 하였습니다. 유십육 케이원 엔투로 정의를 하였고 뒤에 이제 나옵니다. 이제 유도 방식은 비슷합니다. 영에서 일까지 가고 다시 이가 되고 다시 영에서 일까지 가고 이 영으로 가고 이게 일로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 영, 일, 영, 일 해서 radix 이의 사승을 분해를 했고 그 방식은 똑같습니다. 인수분해를 해서 똑같이 했는데 이게 이제 butterfly가 되고 butterfly 구조가 됩니다. 이게 이제 곱셈기가 되죠. 그리고 butterfly가 되고 곱셈기가 되고 butterfly가 되고 곱셈기가 되고 butterfly 출력됩니다. 이게 radix 이의 사승인데 이 뒤쪽에 이제 어떻게 가변기를 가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쪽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구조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게 이, 이것이 되고 이것을 다시 butterfly로 가져가고 곱셈을 하고 butterfly 가지고 곱셈을 해서 butterfly를 가져가고 곱셈을 하고 butterfly를 가져가고 곱셈하고 butterfly에서 이의 오승을 구현했습니다. Radix 이의 오승 구현했습니다. 이게 그 앞에서 말했던 butterfly 구조가 되고 이게 곱셈이 되고 butterfly를 가져가고 곱셈이 되고 butterfly를 가져가고 곱셈이 되고 butterfly를 가져가서 이제 radix 이의 사승 FFT 알고리즘의 신호 흐름도가 됩니다. 신호 흐름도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radix 이의 오승의 신호 흐름도입니다. 앞전과 같은 방식입니다. 그래서 radix 이의 사승을 이렇게 영에서 삼십일로 가져가고 이게 일로 올라가고 어, 삼십이가 되고 다시 영에서 삼십일까지 가져가고 이렇게 오백십이까지 가고 이 parallel로 된 거를 받아서 radix 이 오승을 구현했습니다. 구조를 이렇게 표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육십사 포인트에서 오백십이 포인트까지 이제 K를 일, 이, 삼, 사까지 가져갔습니다. 아까 radix 사, 이의 사승에서 butterfly가 일에 있었는데 이걸 bypass하고 mux를 이쪽에 달아서 이렇게 패스를 해서 butterfly 가져가고 곱셈을 다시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이의 사승 갈지 이의 삼승 갈지 이의 이승 갈고 갈지 이의 일승으로 갈지 그렇게 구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하드웨어 앞전에 설명했듯이 육십사 포인트에서 오백십이 포인트까지 각각 하드웨어를 설, 구조, 설계했는 것보다 훨씬 이제 면적이 줄어들죠. 거의 절반가량 줄어들 것입니다. 보면 이쪽으로 통하면 이의 사승까지 통하고 이쪽 가면 이의 삼승, 이쪽 가면 이의 이승, 이쪽 가면 이의 일승 돼서 이쪽은 이의 오승 다 통과를 합니다. 그래서 모듈 일에는 이제 K가 일, 일에서 사까지 가변이 되고 이제 이의 오승 가져가서 육십사 포인트에서 오백십이 포인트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RBSD boost 쓰리 복소수 곱셈기를 이제 채택했습니다. 이제 상수 복소수 곱셈기인데 P가 일, 이, 삼, 사, 육, 구면 이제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더블유 십육은 이제 코사인 팔분의 파이와 마이너스 J 사인 팔분의 파이와 같습니다. 오일러 공식에 의하면 더블유 십육 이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에서 코사인 사분의 파이 빼기 마이너스 J 사, 사인 사분의 파이입니다. 더블유 십육의 삼은 사인 팔분의 파이 마이너스 J 코사인 팔분의 파이입니다. 이 두 개는 swap을 하면 됩니다. Swap을 하면 이제 되고, swap을 하고 이제 부반전만 하면 되죠. 이것만 있으면 더블유 십육 일과 더블유 십육 삼은 이제 이 곱셈기로 코사인 팔분의 파이와 사인 팔분의 파이 곱셈기로 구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구현할 수 있고, 이 더블유 십육의 이는 배각 공식에 의해서 이 코사인 팔분의 파이와 사인 팔분의 파이입니다. 역시 이걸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통과하고 다시 이렇게 통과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곱하기 이는 여기에서 shift를 해주면 됩니다. 한 비트 shift 해주기 때문에 이제 곱셈기를 공유해서 면적을 줄였습니다. 그래서 더블유 십육의 영에서 더블유 십육 영은 일로 표현되고 그냥 통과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블유 십육에서 일에서 삼은 좀 전에 설명드렸었고, 이제 더블유 십육 사는 마이너스 J입니다. 이거는 이제 부반전과 real과 허수부를 그냥 swap하면 되는 것이고, 더블유 십육의 육과 더블유 십육 구는 W 마이너스 더블유 십육 일과 마이너스 제이 십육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곱셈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코사인 팔분의 파이와 사인 팔분의 파이 그리고 swap으로 이제 이 복소수 곱셈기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곱셈기. 그래서 사인 팔분의 파이, 코사인 팔분의 파이 곱셈기로 이 real 신호와 imaginary 신호로 이렇게 가서 이제 Multi mux로 이제 data path만 바꿔서 이제 통과를 시키거나 이제 엑스와이로 이제 그냥 통과시켜서 일로 이쪽으로 이제 그냥 연결하면 되고 부호 반영과 이게 swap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코사인 사분의 파이 배각 공식으로 이렇게 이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anonic signed digit을 사용해서 상수 복소수 곱셈기를 더 면적을 줄였습니다. 인 단순히 이제 순수 연산은 안 들어가고 면적만 줄였기 때문에 전력 소모까지 줄어들었습니다. Canonic signed digit의 이제 간단한 예를 보면 칠을 곱하는 것보다 팔을 곱하고 일을 빼는 거와 빼는 게 이제 더 간단합니다. 그리고 canonic signed digit의 특징은 이제 영 아닌 비트가 가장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이 아니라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인 팔분의 파이와 코사인 팔분의 파이 보면 이의 보수로 영점입니다. 영점으로 이렇게 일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영점으로 이렇게 이게 빼기 일입니다. 그래서 일, 영, 마이너스 일, 아, 빼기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일의 수가 훨씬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상수 곱셈기이기 때문에 바로 add로, add나 sub, subtract가 복잡도가 같은데, 연산 복잡도가 같은데 이게 바로 빼기로 해줘서 이제 면적을 줄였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 길이 복소수 곱셈기의 오차 보상을 보겠습니다. 오차 보상을 어떻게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곱셈을 하면 이제 비트가 입력 비트 다 입력 비트의 두 개의 비트에 더하기까지 늘어나 버리는데 일정 수준 자르고 truncation에서 버릴 수도 있지만 면적을 면적이 그러면 줄어들지만 이제 오차가 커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올림 개념으로 보상까지 해줬습니다. 이쪽은 major part이고 그래서 이 메이저가 따라가는 데는 다 메이저가 됩니다. 이렇게 이게 메이저가 되고 나머지 마이너로 무시를 했습니다. 마이너로 이제 expectation 취했습니다. 그래서 엑스 식스, 엑스 투 bar, 엑스 제로 이쪽이 major, AP major고 이제 씨원은 다 일이 되고 씨투는 이쪽이 일이 되는데 이것을 Karnaugh map으로 그려서 부식을 간소한 것이 됩니다. 이게 오차 보상 bias 회로입니다. 그래서 회로도로 나타냈습니다. 논리 게이트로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partial product에 이제 이쪽 일을 다 더해줘야 되는데 이쪽을 애초에 간소해서 이쪽만 더해주는 식으로 이쪽은 줄여서 면적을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현이 되었고, 그리고 효율적인 부호반전 회로를 보겠습니다. 전파 지연이 이렇게 쭉 가는데 이쪽에 낸드를 써서 이렇게 절반을 이제 전파를 타게 만들었습니다. 그 앞전에 이제 제가 설명드린 상수 복소수 곱셈기인데 이제 육십사 포인트 이상이 되면 일반 general한 복소수 곱셈기를 쓰는 게 좋습니다. 이 이하는 상수 복소수 곱셈기를 쓰는 게, 이 이하는 이제 상수 곱셈기를 쓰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보면 더블유 삼십이 피는 이 대칭성을 이용해서 영에서 팔분의 n, 그래서 사분의 일, 팔분의 삼 엔, 이분의 n, 팔분의 오 엔, 사분의 삼 엔, 팔분의 칠 엔으로 영역을 나누고, 그것을 보면 A 영역을 보면 XP 플러스 제이와이피인데 J는 이걸 보면 이쪽 두 개를 swap하거나 아니면 부호 반전만 됩니다. 그 대칭성을 이용해서 면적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보면 그리고 이제 rescheduling과 decomposition을 사용했습니다. 보면 recom rescheduling이 뭐냐면 이 시간대에 보면 삼십 더블유 삼십이의 이가 네 개가 쓰입니다. 동시에 네 개가 가야 되는데 한 시, 이, 이 타임에서는 동시에 연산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사, 네 개의 주기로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쪽 더블유 삼십이와 swap을 해서 이쪽을 더블유 삼십이의 이, 이쪽을 더블유 삼십이의 이를 써서 네 개의 더블유 삼십이의 이를 네 개 쓰는 것이 아니라 이 네 개가 아니라 두 개로 줄였습니다. 두 개를 줄였고, 그리고 더블유 삼십이의 사는 어차피 더블유 삼십이의 삼과 일은 쓰이기 때문에 이걸 곱하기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엔 더블유 삼십이의 삼과 더블유 삼십일의 일이 안 쓰기 때문에 바이패스로 이렇게, 그러니까 path를 바꿔서 더블유 삼십삼을 거쳐서 더블유 삼십일로 곱해서 더블유 삼십이의 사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더블유 삼십이의 이가 두 개만 쓰인 것을 알 수가 있고 더블유 삼십이의 사는 쓰이지가 않았고 더블유 삼십일을 거쳐서 더블유 삼십이의 삼으로 고치면 되기 때문에 더블유 삼십이의 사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적을 계산했습니다. Redundant binary sign digit입니다. 이쪽은 이제 hard multiple을 이제 줄인, 줄일 수가 있습니다. Partial product와 partial product의 positive 부분과 partial product의 negative 부분을 만들어서 빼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redundant binary sign digit의 수책인데 이제 마이너스 일 부분을 이제 넣어서 canonic sign digit은 애초에 그런 sign digit이고 이건 곱셈기 자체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쓰리엠을 보면 포엠에서 M을 빼준 부분으로 이제 hard multiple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multiple들이 carry 전파 가산 carry 전파 시간이 없습니다. 이쪽이 boost code고 이게 multiplicand로 partial product의 positive 부분과 partial product의 negative 부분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고정 길이를 가져가기 위해서 truncation 해야 되는데 이쪽 메이저 부분을 이제 반올림해서 그런 하, 오차 보상 bias를 구한 게 이제 이렇습니다. 이것은 vector merging adder로 이제 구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IFFT 프로세서는 또 이제 FFT 프로세서와 IFFT 프로세서를 두 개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데 이러면 두, 면적이 두 배로 늘기 때문에 에프에프티를 이제 실, 입력을 swap을 하고 다시 F, FT 결과를 다시 swap을 하면 swap을 해서 이제 n으로 나누면 이제 아이에프에프티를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에프에프티에 이제 mux를 달고 swap을 해서 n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근데 n이 이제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일호 이의 승수로 가져가기 때문에 shift만으로 단순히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NanoSEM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구현했습니다. 아래의 식은 이게 에프에프티를 이제 real 허수 부분을 swap해서 이제 같다는 결 같다는 수식이고요. 그리고 기능 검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테스트를 MATLAB 랜덤 함수를 계속 생성해서 검증을 하였고 에스큐엔알이 약 삼십구 디비 이상이 나왔습니다. 아래쪽은 오차 real 제곱 플러스 오차 imaginary 제곱에 신호의 real 제곱 더하기 신호의 imaginary 제곱으로 에스큐엔을 구현했습니다. 일종의 오차를 노이즈로 본 것이죠. Quantization, quantization noise로 본 것이죠. 그래서 S, 다른 FFT 프로세서를 봐도 에스큐엔을 성능 지표로 봅니다. 그 정확도 지표로 봅니다. 그리고 이건 오백십이 FFT 연산 결과인데 왼쪽은 floating point로 그리고 오른쪽은 fixed point, 제가 이제 구현한 프로세서의 결과입니다. 그것을 시각화한 것이고요. 이제 이 개념은 뭐냐면 FFT floating point의 오차가 예를 들어 십 마이너스 삼십 승대이고 그리고 fixed point는 이제 삼십구 디비로 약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정도 되는데 이 대도 variation이 거의 십 마이너스 사 승이기 때문에 이제 검증을 이제 floating point로 해도 이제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floating point와 연산 결과를 비교를 했고요. 그리고 이건 이백오십육 포인트 FFT 연산 결과이고 이건 백이십팔 포인트 FFT 포인트 연산 결과입니다. 그리고 육십사 포인트 FFT 연산 결과입니다. 이거는 또 IFFT 오백십이 포인트 연산 결과이고 이백오십육 포인트 IFFT 연산 결과, 그리고 백이십팔 포인트 IFFT 연산 결과, 그리고 육십사 포인트 FFT, IFFT 연산 결과입니다.
거의 이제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F, FPGA 회로 합성 결과입니다. Virtex 파이브 모델 썼고 이쪽은 lookup table과 레지스터를 이렇게 사용했다는 뜻이 사용했고 주파수가 백십육 점 사오이 메가헤르츠가 나왔습니다. 약 구백삼십일 메가 sample per sec 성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육십사에서 오백십이 포인트 가변기로 가서 면적을 대폭 줄였고 이제 FPGA 이제 면적이고 구백삼십이, 구백삼십일 메가 sample per sec를 가졌습니다. 오백십이 포인트 FFT 연산 결과가 약 삼십구 디비 이상이 났습니다. 이보다 낮으면 그러니까 이백오십육, 백이십팔, 육십사 포인트에서는 다 이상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산하는 블록을 줄였기 때문에 연산 오차가 더 준, 성, 연산 결과가 이제 에스큐엔알이 더 높게 나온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상.